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CS 뉴스입니다. 공공기관은 16일부터 난방온도가 18도 이하로 제한됩니다. 내년 1월부터는 민간업체도 난방을 튼 상태에서 문을 열고 영업할 시에는 최고 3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김대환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충주시청 민원실입니다. 시청 직원들은 실내에서도 털이 달린 두터운 점퍼를 입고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일부 직원들은 담요나 털장갑을 이용해서 실내 온도에 적응하고 있습니다. 민원실을 이용하는 시민들도 실내에서까지 따뜻하게 옷을 여미고 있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날씨가 춥긴 하지만 정부 시책이고 하니까 따라서 옷도 좀 따뜻하게 입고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16일부터 올겨울 전력수급 안정을 위해 전국 2만여 개 공공기관의 난방 온도를 18도씨 이하로 제한합니다. 또 홍보 전광판이나 경관 조명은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오후 5시부터 7시까지 전력 피크 시간대에는 반드시 꺼야 합니다. 정부의 이 같은 겨울철 온도 제한 조치는 내년 2월 28일까지 시행됩니다.
현재 우리 사무실 난방 시설 관계에 있어서도 탄력적으로 운영하면서 그 겨울철 난방은 18도씨 이하 유지하기 때문에 난방의 그 업무의 효율적으로 다 운영할 수 있게끔 18도씨 이하로 다 유지하는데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민간 부문은 이 기간 중에 난방을 가동시킨 채 문을 열어놓고 영업하는 행위가 금지됩니다. 위반 업체에 대해서는 계도 기간을 거쳐 내년 1월 2일부터 최대 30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정부는 계약 전력이 100kW 이상의 전기 다소비 건물은 난방온도 20도 제한 의무사항을 권장사항으로 바꿔 국민의 불편을 최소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정부 이러한 에너지 사용 제한 조치 사항에 대해서 충청북도에서는 오늘부터 12월 말까지 집중 홍보를 통한 계도 활동을 실시할 예정이며 2014년 1월 2일부터는 위반 사항에 대하여 집중 단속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여름에 이어 겨울까지 전력 수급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에 따라 공공기관 온도 제한과 민간업체 출입문 개방 단속 등 관계기관이 에너지 소비 제한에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CCS 뉴스 김대환입니다.